안녕하세요. 이강술 팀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전기 화물 차량의 국가 보조금이 확정되었고 지자체 보조금도 거의 확정되었습니다. 포터투 일렉트릭 전차종 차량의 전기차 국가보조금 천팔십만 원, 봉고쓰리 EV 카고 및 전차종 국가보조금 천백만 원, 냉동탑차 천백구십구만 원, ST1 카고 하이탑 천이백만 원, 냉동 천오백오십만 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여기에 개인 사업자는 소상공인 혜택이 국가보조금의 삼십 퍼센트가 추가 지급됩니다. 지자체 보조금도 지자체별로 상이하게 지급됩니다. 아직 지자체 보조금이 미확정된 지역이 다소 있지만 다음 주 정도면 전부 확정됩니다. 차량의 재고차 할인 금액은 포터투 일렉트릭 카고 오백만 원 할인차, ST1 카고 프리미엄 등급 빌트인캠 옵션 U 이백만 원 할인차, 빌트인캠 옵션 무 사양 오백만 원 할인 차량이 있는 상태입니다. 전기 화물 차량의 저렴한 구매 요령은 할인이 적용된 차량은 빠르게 선점하시면 유리합니다. 배정까지 해놓으시면 전기차 보조금이 지급될 때까지 할인차 배정이 유지됩니다. 전기 화물 차량 할부금리 삼 점 팔 퍼센트에서 사 점 일 퍼센트 저금리 진행이 가능합니다. 법인 사업자께서도 전기 화물 차량의 구매 이력이 없으면 일 회에 한하여 전기차 국가보조금과 지자체 보조금의 수령이 가능합니다. 사업자 리스 진행 시는 국가보조금만 받기에 손해일 수 있지만 법인 사업자께서 전기 화물 차량의 구매 이력이 있으면 이용자 명의 리스 진행이 유리합니다. 화물 차량의 부가세 환급이 가능합니다. 부가세 환급액은 차량 가격표에서 할인 금액이 빠진 금액이 세금계산서 발급 금액입니다. 전기차 보조금은 세금계산서에서 공제가 안되기에 부가세 환급액이 큽니다. 구매 방법은 일시불 구매, 할부 구매, 이용자 명의 리스, 운용 리스 방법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일 현재 생산 연월일에 따른 할인 차량이 있으니 미리 서두르시면 더 좋은 구매 조건으로 할인이 많이 적용되어 구매 가능합니다. 저희 팀장은 전기 승용, 전기 화물 차량 판매 전문입니다. 전기차 보조금 신청 시 필요한 서류는 사업자 등록증이나 사업자 등록원, 소상공인 확인서, 지방세 완납증명서, 등본, 초본, 상세 내역 표기 마스킹 하시면 안 되고요. 등의 필요, 서류가 필요합니다. 개인 고객은 사업자 등록증, 소상공인 확인서가 필요 없습니다. 전기 화물 차량의 다량의 판매와 전기차 보조금의 최대 지급으로 진행해 드리기에 저렴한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십오 년 이월 초부터 본격적인 차량의 출고 진행이 가능합니다. 전기 화물 차량의 판매 전문가인 저희 팀장이 최대 금액 조건의 할인 차량으로 전기차 보조금 최대 조건 적용으로 진행해 드립니다.
저렴한 할부 이율 삼 점 팔 퍼센트에서 사 점 일 퍼센트 저금리 할부 조건과 이용자 명의 리스, 운용 리스 진행이 가능하니 전기 화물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면 문의주세요. 저렴한 진행과 빠른 차량 인도가 가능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주세요. 고맙습니다.